아, 이거 다 팔면은 돈 많이 남겠어. 야, 여기서 이렇게 물 팔아가지고 하루에 십만 원 버는 거 우습겠다. 일 유로. 저거 마트에서 오십 센트 하던데 엄청 잘 팔려 여기.
오십 퍼센트 남겨 먹는 거야? 오십 퍼센트 남겨 먹는 거 아니고?
저기 쓰레기통 봐봐. 다 물, 물이야 저거. 진짜 하루에 십만 원 그냥 벌 것 같아. 아우, 이제 우리 거의 다 왔어. 좀 있으면 들어가. 야, 이 물 봐봐. 물 엄청 잘 팔려. 이렇게 사람이 많으니까 내가 많이 기다렸지. 모나리자, 모나리자. 어? 페르시안의 왕? 페르시안 것도 빼들어 갖고 와가지고 나는 관대하다. 관대한 애들 거 빼들어 갖고 와갖고 전시 싹 해놓고 돈 받아먹고. 이게 다 모가지가 없어. 잉? 모나리자는 미술책에서 보는 거야. 도대체 얼마나 기다리는지를 모르겠네. 그림 하나 보려고. 이게 또 줄이었어? 아, 모나리자 저기 있네. 여기도 비욘세 그리고 번데기. 야, 비너스도 배에 왕자가 있네. 넌 무슨 잘못을 했니? 뭐야, 얘들 왜 이래?
어,
어, 나는 더 못 가겠어.
어, 흔들린다 이거. 어, 어, 떨어지진 않겠지? 죽지 않게끔 설계해놨을 거야. 이 내가 만약에 떨어져 죽어봐. 여기 문 닫지. 이게 파리 문화유산이라는데 여기가.